2025년 12월 18일 트로트 오디션의 본가라는 이름이 왜 붙는지 다시 증명하려는 듯 TV조선 미스트롯4의 첫 방송이 막을 올렸다. 수많은 참가자들이 제각각의 무기와 사연을 품고 무대에 올랐지만 그날 밤 시청자들의 심장을 가장 깊게 긁어놓고 잠을 빼앗아간 이름은 단 하나였다. 현역부의 김산하. 방송이 끝난 뒤에도 귓가에 잔향처럼 남아 새벽 내내 댓글을 뒤지고 클립을 반복 재생하게 만든 주인공. 그리고 그 모든 시작점은 한 문장으로 요약됐다. 국악 내려놨다. 김산하 비나리 일렉기타 무대, 미스트롯4 첫방 최고의 충격. 처음부터 분위기가 달랐다. 보통 첫 방송의 무대는 안전하다. 인지도와 기본기를 보여주고 다음 라운드에서 승부를 본다. 시청자도 그렇게 예상한다. 하지만 김산하는 그 공식을 시작부터 깨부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녀가 던진 선언은 오디션판에서 가장 위험한 도박이었다. 자신이 가장 강한 무기, 가장 익숙한 옷, 가장 쉽게 박수를 받을 수 있는 길을 잠시 내려놓겠다는 말. 국악 전공자 특유의 탄탄한 기본기와 긁어올리는 한우로 이미 여러 번 실력을 입증해왔던 그녀가 바로 그 색을 스스로 지운다니. 이건 단순한 편곡 변화가 아니었다. 스스로에게 붙어있던 라벨을 떼어내는 결심이었고 누군가가 정해준 카테고리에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 카테고리를 부숴버리는 선택이었다. 곡 선택부터가 예사롭지 않았다. 심수봉의 비나리는 말 그대로 난곡이다. 감정이 과하면 촌스러워지고 절제하면 심심해진다. 한 번 흔들리면 전체 서사가 무너지고 한 번 과장되면 진심이 가짜처럼 들린다. 그래서 웬만한 실력자도 단전한 곡으로 분류하지 않는 노래다. 그런데 김산하는 그 위험한 칼날 위에 올라섰다. 더 놀라운 건 그 칼날 위에서조차 더 위험한 방향으로 걸어 들어갔다는 사실이다. 오케스트라와 코러스가 감정을 밀어 올려주는 익숙한 장치를 버리고 일렉 기타 한 줄의 차가운 울림에 자신의 목소리를 걸었다. 무대 위에 기타를 든 그녀의 실루엣이 등장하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가 바뀌었다. 트로트 무대가 아니라 어떤 현대적 콘서트의 오프닝처럼 느껴졌다. 트로트가 이런 표정도 가질 수 있어 라는 질문이 시청자의 눈빛에 먼저 떠올랐고 그 질문이 채 끝나기도 전에 김산하는 답을 내버렸다. 일렉 기타의 사운드는 잔인할 정도로 솔직하다. 화려한 장식으로 감정을 덮어주지 않는다. 오히려 빈 공간을 크게 만들고 그 빈 공간에 보컬이 들어오지 못하면 처절하게 들킨다. 그런데 김산하는 그 빈 공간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그녀가 택한 것은 힘 빼기였다. 국악 특유의 과감한 꺾기, 강한 비브라토, 한 번에 치고 올라가는 파워를 최대한 눌렀다. 대신 가사 한 줄 한 줄에 숨을 얹었다.
공기 반, 소리 반이라는 표현이 흔하지만 김산하는 그것을 말로가 아니라 실제로 구현해 보였다. 목소리가 크게 들리는 게 아니라 가까이 다가왔다. 마치 귀 옆에서 조용히 이야기를 들려주는 사람처럼. 그 순간 비나리는 노래가 아니라 고백이 됐고 무대는 경연이 아니라 고해성사가 됐다. 가장 무서웠던 대목은 김산하가 감정을 보여주려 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눈물을 짜내지 않았다. 표정으로 관객을 설득하지도 않았다. 그저 문장 하나를, 숨 하나를, 미세한 떨림 하나를 정확히 놓아버렸다. 그리고 그 작은 떨림들이 쌓이면서 어느 순간 스튜디오 전체가 숨을 멈췄다. 하늘이여, 저 사람 언제 또 갈라놓을까요? 라는 대목에서 터진 그 내절함은 기술이 아니었다. 훈련된 발성이 아니라 기다림이 만든 깊이였다. 누구나 시간이 길었다고 해서 깊어지는 건 아니다. 깊이는 버틴 사람에게만 생긴다. 김산하의 목소리에는 그 버팀의 흔적이 있었다. 6년이라는 시간 동안 무대 밖에서 삼킨 말들, 기회가 올 듯 말 듯 하다가 다시 멀어지는 순간들, 누군가의 칭찬과 누군가의 무관심을 동시에 견뎌야 했던 날들. 그 모든 감정의 퇴적층이 한 번에 무너져 내려 노래라는 통로로 쏟아져 나온 듯 했다. 무대가 끝난 뒤 가장 먼저 찾아온 건 박수보다 정적이었다. 감동이 작을 때는 박수가 빨리 나온다. 감동이 너무 크면 사람은 오히려 손을 못 든다. 마치 가슴이 눌려서. 그날 스튜디오가 그랬다. 한동안 아무 소리도 없었고 그 침묵이 곧 김산하의 점수표처럼 느껴졌다. 그 다음에 터져나온 마스터들의 반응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확신에 가까웠다. 지금까지의 모든 무대 중 가장 좋았다, 기보다 더 완벽하게 메시지를 전달할 수는 없다 같은 말들은 방송용 리액션으로 던질 수 있는 문장이 아니다. 정말로 누군가의 마음이 움직였을 때만 나오는 말이다. 박지현 마스터가 목소리 자체가 하나의 완성된 이야기라고 했다는 반응 또한 그 맥락이다. 누군가의 목소리를 이야기라고 부르는 순간 그 사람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니라 아티스트가 된다. 하지만 오디션은 냉정하다. 결과는 칭찬만큼 아름답지 않았다. 18개의 하트, 예비 합격. 누군가에게는 충분히 높은 숫자일 수 있지만 그날의 분위기, 그날의 정적, 그날의 충격을 생각하면 오히려 모순처럼 느껴지는 결과였다. 바로 그 지점에서 드라마가 시작됐다. 완벽했던 무대가 완벽한 결과로 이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이 김산하의 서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시청자는 본능적으로 안다. 이 사람은 이제부터가 시작이구나. 쉽게 올라가는 우승 후보는 금방 소모된다. 한 번 걸려 넘어지고 그럼에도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 오래 기억된다.
예비 합격은 그녀에게 굴욕이 아니라 서사의 엔진이 됐다. 긴장감을 붙잡는 고리, 다음 회를 기다리게 하는 갈고리, 그리고 무엇보다 실력만으로 뚫고 올라가는 장면들 기대하게 만드는 장치가 됐다. 방송 직후 반응은 폭발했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유튜브 댓글창은 김산하라는 이름으로 뜨거워졌다. 이런 인재가 아직까지 뜨지 못했다니 믿기지 않는다는 탄식, 이제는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는 응원, 트로트가 이렇게 고급스럽고 힙할 수 있는지 몰랐다는 놀라움이 뒤섞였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젊은 층의 반응이었다. 트로트가 중장년의 장르로만 묶여있던 고정관념이 그 무대 하나로 흔들리기 시작했다. 일렉 기타라는 상징은 단순히 악기가 아니었다. 젊은 감각과 연결되는 통로였고 동시에 트로트가 시대와 함께 진화할 수 있다는 선언문이었다. 트로트의 외연 확장시라는 말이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지만 김산하의 비나리는 그 추상을 현실로 바꿔버렸다. 트로트가 촌스럽지 않게 변한 게 아니라 트로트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서정성과 한이 현대적인 사운드와 만나도 여전히 강력하다는 사실을 증명해낸 것이다. 무엇보다 중요했던 건 김산하가 국악을 버린 게 아니라는 점이다. 그녀는 국악을 내려놓았지만 국악의 깊이를 버리지 않았다. 형식의 옷을 잠시 벗었을 뿐 그 안에 쌓인 호흡과 장단, 감정의 결은 그대로 남아있었다. 그래서 그녀의 절제는 얇지 않았다. 흔히 힘을 빼면 밋밋해진다. 그런데 김산하는 밋밋해지지 않았다. 오히려 더 날카로워졌다. 국악의 기본기가 받쳐주지 않으면 그 미세한 호흡의 컨트롤은 불가능하다. 그녀는 보여주기식 퓨전이 아니라 자기 안에 있는 뿌리로부터 자연스럽게 뻗어나온 변신을 보여줬다. 그래서 그 무대는 트로트가 변했다가 아니라 김산하가 자신의 정체성을 새로 정의했다라는 느낌으로 다가왔다.